값비싼 고급차를 샀는데 넉 달간 서비스 센터만 열두 번을 오갔다면 무슨 생각이 들까요? 한 외제차 구매자에게 실제 일어난 일인데 판매사 측은 교환이나 환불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. 박연선 기자입니다.
김지수 씨는 지난해 시월 고급 외제 차량을 구입했습니다. 차량을 받은 지 두 달이 안 돼 배터리 경고등이 뜨더니 같은 이유로 한 달에 세 번이나 서비스 센터를 찾았습니다. 판매사는 배터리를 교체해줬지만 새 배터리는 열흘 만에 또다시 방전됐습니다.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. 디스플레이에 오류가 발생하거나 시동이 꺼지는 등 넉 달 새 서비스 센터를 무려 열두 번이나 오가야 했습니다.
인수받은 당일부터 지금까지 계속 서비스를 쉬는 날마다 가고 있는데 일상생활도 아예 못하고 있고 이 차량 하나 때문에 제 인생이 망가진 것 같아요.
올해부터는 초기 결함이나 고장이 반복되면 자동차 교환과 환불을 보장하는 자동차 관리법 개정안이 시행되고 있습니다. 김 씨는 이를 근거로 환불이나 교환을 요구했지만 판매사는 지난해 출고 차량이라는 이유로 난색을 보이고 있습니다.
전원법은 저희도 본격 시행할 건데 그 일월 판매 차량들에 대해서 이제 소급 적용까지 할 예정이에요. 그 전 차량 같은 경우는 사실은 지금 적용이 안 되는 걸로 알고.
특히 판매사가 결함의 이유를 밝히지 못하고 있어 문제 재발 가능성이 높고 전문가들도 교환이 불가피하다는 의견을 내놓습니다.
배터리가 방전되는 경우는 배선 문제가 원인이 가장 큽니다. 그 원인을 찾지 못할 경우에는 차를 바꿔서라도.
팔 때는 가격만큼 높은 품질을 강조하면서도 교환이나 환불의 경우 얼굴을 바꾸는 제조사나 판매사의 무책임한 행태에 답답한 건 소비자들뿐입니다. 엠비씨 뉴스 박연선입니다.
배터리가 문제는 아니었고.